오뎅 꼬치를 만들었습니다. 대충 남아있는 홍합을 좀 넣습니다. 이런 식으로 꼬치를 사다가 오뎅탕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물을 넣었으니까 끓이겠습니다. 예, 여기다가 양파, 파, 마늘, 당근 좀 넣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여기 소금, 멸치 다시다, 해물 다시다, 조개 다시다, 나는 넣습니다. 나는 이런 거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쑥갓을 넣겠습니다. 끓이면은 완성입니다. 끓이겠습니다. 예, 마지막으로 간장을 조금 넣습니다. 끓으면은 완성되는 것입니다. 잘 끓고 있네요. 끓이면은 완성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끓였습니다. 오뎅탕, 홍합 좀 넣고 오뎅 꼬치식으로 해갖고 끓이니까 금방 됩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